유니스트 쑥덕거리기 유니백쑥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
백 글자로 쑥덕거리기.
거만하게 꼰다를 믿어 속이 꽉 찬 그대를 믿어.
유니스타의 소소한 일상 얘기를 함께 나눠보는 유니백쑥.
오늘은 어느덧 열 번째 식탁입니다.
여러분의 감성 보양식,
당신의 힐링을 위한 여기는 유니백숙입니다.
여기는 유니백숙입니다.
백성 모두의 걱정거리 한 사람, 마법에 걸린 메밀리아 공주는 하루하루 말라가.
마흔여섯 번째 뚝배기입니다. 지진님께서 보내주셨어요. 지진이 또 올까요? 무서워서 잠을 못 자겠네요. 매주 월요일마다 이러니 나원 참. 그쵸? 이상하게도 월요일마다 지진이 와서 다들 많이 놀라셨을 것 같아요. 혹시 다음 주에 또 울리는 건 아닌가 하고. 저희 백숙이 화요일 방송이지만 녹화는 월요일 밤에 하는데 녹화만 하려고 하면 지진이 나는 바람에 지진이 났던 첫 주는 방송을 하지 못했었죠. 준비도 다 했었는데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방송을 하지 못했답니다. 물론 그 다음 주에는 지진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방송을 진행했지만요. 다행히 우리 학교 건물들은 내진 설계도 잘 되어 있어서 크게 위험하진 않다고 합니다. 그렇지만 아무래도 지진이라는 게 흔한 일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흔들리면 걱정이 되고 무섭기도 하고 그러네요. 후유증이랄까? 부모님들도 많이 걱정하고 계시고요. 큰 지진이 오진 않았지만 저번 주에도 여진이 잦았다고 합니다. 국내 지진 관측사상 최고 규모 지진의 여진도 사백 회 이상 일어났고 심지어 지진 발생 지역이 조금씩 밑으로 내려오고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불안감이 더 커지는데요. 그래도 주말에 큰 지진이 올 수도 있다는 예측도 있었지만 다행히 무사히 잘 지나간 것 같습니다. 앞으로는 더 큰 지진이 없기를 바랍니다.
그저 살아가는 동안 오긴 할까 한 번은. 내가 뭘 알겠어. 내가 뭘 믿겠어.
마흔일곱 번째 뚝배기입니다. 여유님께서 보내주셨네요. 학기가 시작되고 정말 바빠서 책을 읽을 시간이 없어요. 그래서 시집을 보는 습관을 가지게 되었어요. 시간 날 때마다 한 작품씩. 최근에 인상 깊은 시는 황지우 시인의 너를 기다리는 동안이에요. 세상에서 기다리는 일처럼 가슴 애리는 일 있을까? 라는 구절이 왠지 모르게 가슴에 와닿더라고요. 그쵸. 학교 생활이 바빠서 책을 읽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시를 읽는 것 자체로도 큰 의미를 가지겠지만 사실 본인의 감성이 어떠한가 생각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사연은 다른 코멘트보다도 너를 기다리는 동안이라는 황지우 시인의 시를 읽어드릴게요. 내가 오기로 한 그 자리에 내가 미리가 너를 기다리는 동안 다가오는 모든 발자국은 내 가슴에 쿵쿵거린다. 바스락거리는 나뭇잎 하나도 다 내게 온다. 기다려본 적 있는 사람은 안다. 세상에서 기다리는 일처럼 가슴 애리는 일 있을까? 내가 오기로 한 그 자리, 내가 미리 와 있는 이곳에서 문을 열고 들어오는 모든 사람이 너였다가 너였다가 너일 것이었다가 다시 문이 닫힌다. 사랑하는 이여, 오지 않는 너를 기다리며 마침내 나는 너에게 간다. 아주 먼 데서 나는 너에게 가고 아주 오랜 세월을 다하여 너는 지금 오고 있다. 아주 먼 데서 천천히 오고 있는 너를, 너를 기다리는 동안 나도 가고 있다. 남들이 열고 들어오는 문을 통해 내 가슴에 쿵쿵거리는 모든 발자국을 따라 너를 기다리는 동안 나는 너에게 가고 있다.
작은 내 마음으로는 조금 버거울지 몰라. 때론 난 모두 잊은 듯 그저 내게 기댈지도 몰라.
마흔여덟 번째 뚝배기네요. 교체님께서 보내주셨어요. 일 트랙을 바꿔보려고 해요. 너무 힘들기도 하고 전망도 잘 모르겠고 자연과학부라서 취직도 힘들겠고 예전에 저는 연구를 하고 싶었는데 지금은 그 꿈을 잃은 걸까요? 요새 제 주변에도 트랙을 고민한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처음에 생각했던 공부와 너무 달라서 또 취업이나 진학과 같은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혀서 트랙의 이동은 비교적 자유롭지만 사실 트랙을 선택하고 일 년이 지난 후에 다른 트랙으로 옮기려고 하면 초과학기를 다녀야 할까봐 걱정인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. 잠깐 저도 계산을 한번 해봤었는데 초과학점을 신청해서 수업을 듣는다고 해도 이미 일 년이 지난 시점이기 때문에 무조건 오 학년에 올라가게 되더라고요. 더군다나 초과학기의 경우는 등록금 지원도 되지 않으니 함부로 트랙을 변경하는 것도 조금 힘든 게 사실이죠. 우리 학교는 일 트랙과 이 트랙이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다른 학교에 비해서 전공 선택의 폭이 넓은 게 장점이죠. 만약 바꾸시려는 트랙과 현재의 트랙이 겹치는 과목이 많으시다면 조금 힘들겠지만 비교적 제때 졸업하시기는 쉬울 것 같아요. 하지만 그 반대의 경우라면 오 학년을 고려하셔야겠죠. 사실 자연과학부나 생명과학부와 같이 대학원 진학이 필수적인 트랙인 경우에 이런 고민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은데요. 진로가 그다지 본인에게 맞지 않는다고 여기신다면 과감하게 변화를 추구하시는 게 더 낫다고 봅니다. 물론 이건 저의 생각일 뿐이지만 그 누구도 대신 답을 해줄 수 없는 일이라는 게 안타깝네요. 부디 남은 시간 동안 고민 잘 하셔서 본인에게 더 좋은 방향의 답이 나오시길 바랄게요. 화이팅!
마흔아홉 번째 뚝배기입니다. 가을축제님께서 보내주셨네요. 가을축제가 곧 시작된다니 너무나 기대가 되네요. 부스도 있고 다른 학교 사람들도 오고 대학 와서 처음으로 경험하는 가을축제에 재미난 일만 일어났으면 좋겠어요. 방송이 축제보다 나중이라 순서가 조금 바뀐 것 같지만 이번 축제는 다른 학교와의 연합전이라 그런지 볼거리도 먹을거리도 즐길거리도 더 풍성했던 것 같아요. 잔디에서 돗자리를 깔고 앉아서 우리 학교와 또 다른 학교들의 공연도 보고 곳곳에서 친선 경기도 열렸죠? 우리 학교의 축제보다 규모는 조금 작지만 가을 축제라는 말에 잘 어울리는 시간이 아니었나 싶어요. 사연을 보내주신 가을축제님도 좋은 시간 보내셨나요? 이렇게 사연까지 보내주실 정도로 기대하고 기다리셨던 만큼 좋은 시간이었기를 바랄게요. 또 학생들만 축제 부스를 운영한 게 아니라 외부에서 푸드트럭도 와서 맛있는 음식을 판매했는데 너무 빨리 매진이라서 조금 아쉬웠어요. 그만큼 많은 분들이 축제를 즐기셨다는 얘기겠죠? 또 바로 어제였죠? 지난 월요일에는 이공일육 라온누리도 개최됐었죠? 우리 학교의 응원단인 유니크, 유니크의 멋있는 무대와 더불어서 울산대학교, 포스텍, 카이스트와 디지스트까지 다양한 학교의 응원단들도 함께 무대를 꾸며주었어요. 개인적으로 이런 교류전이 많아지는 것 같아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도 있고 더 다양한 것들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니까요. 앞으로 더 많은 축제, 더 많은 교류가 있었으면 좋겠고 큰 행사를 치르는 동안 수고하셨을 많은 관계자 여러분들, 스태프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다고 꼭 전해드리고 싶네요.
무려 쉰 번째 뚝배기입니다. 재밌어요 님이 보내주셨는데요. 매번 지나가며 스쳐 듣다가 처음으로 유니스테이션의 방송을 찾아 들어봤어요. 아나운서분들 목소리도 좋으시고 내용도 재미있고 유익한 게 왜 이제 와서 찾게 되었나 싶더라고요. 앞으로도 재미난 컨텐츠 부탁드려요. 방송을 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사연은 정말 감사드리죠. 점심시간이라 대부분의 유니스타들이 수업을 가는 길에 혹은 밥 먹고 기숙사에 들어가는 길에 지나치며 듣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직접 녹음을 하고 송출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저희의 이야기들을 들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 그렇지만 이렇게 방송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을 보면 방송할 힘도 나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도 합니다. 아나운서인 저희는 어떻게 하면 더 좋은 목소리를 낼 수 있을까 고민하고, 제작 부원들은 더 좋은 글을 쓰기 위해, 엔지니어 부원들은 더 매끄러운 방송 진행을 위해 언제나 노력하고 있다는 거. 시간이 지날수록 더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서 힘내고 있으니까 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. 점심 방송은 교내 스피커를 통해서도 들을 수 있지만 유튜브를 통해 스트리밍도 진행 중이고 UNISTATION 채널에 그날 그날의 라디오 방송도 업로드되고 있으니까 시간, 장소에 따라 방송을 즐겨주셨으면 좋겠네요.
비춰줄게. 끝도 없는 푸른 지평선 달리고 달려 우리 약속했던 그곳에서 꼭 만나자.
유니백숙의 열 번째 식탁 어떠셨나요?
오늘 감성 보양식이 여러분의 마음에 힐링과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네요.
백숙 사연은 UNISTATION 페이스북 페이지에 사연 제보 링크를 통해 보내실 수 있습니다.
지금까지 유니백숙의 아나운서 박태주였고요.
주혜연, 제작의 이예담, 엔지니어 박도홍, 김지아, 유연희, 그리고 김형기, 권용수였습니다.
여러분의 목소리 언제나 도전하는 여기는 유니스테이션입니다.